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오늘 삼성중공업에서 초대형 원유 운반선을 수주했다는 기분 좋은 소식이 또 있습니다. 발주처는 오세아니아 선사로 알려졌습니다. 수주 선종은 엘엔지를 그 연료로 추진하는 초대형 원유 운반선이 되겠습니다. 수주 척수는 네 척을 수주했다고 합니다. 아, 수주 금액은 네 척이 사천오백팔십칠억 원에 그 해당합니다. 아, 납기는 이천이십삼 년 유월 말까지 순차적으로 인도를 하면 될 것 같습니다. 아, 특기사항입니다. 아, 첫 번째 그 엘엔지와 벙커씨 오일을 그 이중 연료로 사용하는 그 엘엔지 추진선이 되겠습니다. 아, 석스, 황산화물 및 그 이산화탄소 씨오투 등 그 대기오염 가스 배출 규제를 충족시키기 위해서 어, 청정 에너지인 엘엔지를 주 연료로 사용하는 선박이 되겠고, 어, 운항 연료 절감 장치와, 어, 삼성이 그 자랑하는 smart ship solution인 그 에스베셀이 아, 탑재가 됩니다. 아, 삼성중공업은 전세계 엘엔지를 그 연료로 추진하고 있는 그 원유 운반선 총 마흔여섯 척 중에서 스물여섯 척, 아, 점유율은 오십칠 퍼센트로 아, 일 위를 굳건히 지키고 있습니다. 아, 다음은 그 이천이십일 년 수주 현황을 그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삼성중공업은 이천이십일 년 수주 목표가 칠십팔억 달러가 되겠습니다. 아, 현재까지 그 십칠억 달러를 수주를 했습니다. 점유율 이십이 퍼센트를 달성을 하고 있습니다. 아, 뭐 현재 그 이월 달인데 앞으로 십 개월 남았으니까, 아, 이십일 년 수주 목표로 한 그 칠십팔억 달러는 아마 무난히 그 달성되리라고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. 건투를 빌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